아이고, 아이고 미안 미안.
예, 안녕하십니까. 이매진 디퍼런트입니다. 그 이매진 디퍼런트는 아, 다 아시겠지만 상상 속의 캐릭터 혹은 영화 속의 캐릭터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누구일지 또 어떤 사람일지에 대해서 어, 자기 입장에서 얘기해 보는 겁니다. 벌써 이제 팔 회를 했네요. 오늘 주제가 공공칠인데 국가정보원 얘기가 두 개 있어요. 간첩도 있고.
저 우리나라에도 그런 기관이 있잖아요. 옛날에 안기부라는 기관이 있었죠.
음,
그러니까 영국에서는 공공칠 그 제임스본드가 되게 멋있게 나왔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영화로 안기부 만들어진 게 이번에 남영동 그 영화잖아요.
음.
그 영화 보면은 이경영이 이제 이렇게 신문하고 그런 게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제임스 본드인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하는 일은. 근데 이경영은
고문기술자.
그런 사람으로 표현이 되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.
남영동은 보셨나요 혹시? 잡혀온 사람이랑 고문하는 사람이랑 똑같이 서로가 다 애국하고 있다고 그러거든요. 고문하는 사람들도 우리 같은 애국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탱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, 고문을 당하는 뭐 극중 이름 김종태죠. 김종태도 나 정말 우리나라 사랑한다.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이걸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저는 저게 좀, 예, 좀, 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, 물론 고문했다는 건 잘못된 거죠. 예.
그거에 대해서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그 사람이 자기가 이 힘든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 자신에게 당위성을 부여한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나는 내 양심상에는 지금 이게 하는 게 잘못됐다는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.
음.
알고 있으니까 이 잘못된 걸 알고 있지만 내가 이거를 해야 될 이유를 찾은 거죠. 이유를 찾다 보니까 아, 지금 내가 이거 하고 있는 건 애국이야 라고 갖다 끼워 맞춘 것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러면 성향은 그, 그렇게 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애국이 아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애국이다 애국이 아니다는 자기 자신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남이 판단해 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김, 예를 들어서 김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이 애국했다라고 뭐 그 말을 그렇게 좀 하긴 했을 것 같긴 하지만 그 사람이 애국자라고 말해주는 거는 주위 사람들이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그 사람이 애국했다 아니다의 판단 기준은 저는 남 주위 사람들이 평가해 주는 거다.
음. 어, 예, 맞는 것 같아요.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말, 말.
어, 그 남영동 거기서 저는 중요했던 게.